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비수도권의 사 년제 국립대학 열 명 이상의 졸업자가 있는 인문사회계열 학과 가운데 취업률이 낮은 마흔 개 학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범대학과 인문계열 중심으로 취업률이 낮은 학과가 분포하였습니다. 사십 위는 경상국립대학교의 중어중문학과였습니다. 스물두 명의 졸업자 가운데 일곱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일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삼십구 위를 차지한 대학은 군산대학교의 행정경제학부 경제학 전공으로 졸업자 스무 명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사분의 일입니다만 삼십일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으며, 삼십팔 위는 목포대학교의 교육학과로 열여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며 삼십일 점 삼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공동 삼십육 위는 충북대학교의 윤리교육과로 열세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공동 삼십육 위 두 번째 학과는 강원대학교의 철학과로 열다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분과순위 삼십오 위는 전북대학교의 경영학과로 상경계열임에도 불구하고 육십육 명 가운데 열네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로 낮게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공동 삼십삼 위로는 공주대학교의 지리교육과가 이름을 올렸는데 스물두 명의 졸업자 가운데 여섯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공동 삼십삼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원대학교의 한문교육과는 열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삼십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이어서 삼십이 위는 전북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로 서른세 명의 졸업자 가운데 일곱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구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여 취업률 삼십 퍼센트의 벽마저도 깨졌습니다. 삼십일 위는 전남대학교의 특수교육학부로 마흔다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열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 이십구 점 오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. 삼십 위는 공주대학교의 역사교육과로 열여덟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구 점 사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이어서 공동 이십팔 위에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지역거점 국립대학 충남대학교의 국어교육과가 열네 명의 졸업자 가운데 두 명이 취업하며 이십팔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로 공동 이십팔 위에 올랐고, 역시 공동 이십팔 위는 전라남도 순천시에 위치한 순천대학교의 영어교육과로 열여덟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칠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이십칠 위는 강원대학교의 독어 독문학 전공으로 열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.
공동 이십오 위에는 경북대학교, 즉 안동대학교의 영어교육과가 이름을 올렸으며 열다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육 점 칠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공동 이십오 위 두 번째 학과는 역시 강원대학교의 지리교육과였습니다. 열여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강원대학교의 취업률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 이어서 공동 이십삼 위에 두 개의 학과가 있었는데 부산대학교의 영어교육과는 스물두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육 점 삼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공동 이십삼 위 두 번째 학과는 목포대학교의 일어 일문학과로 열아홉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역시 이십육 점 삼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이어서 이십이 위를 차지한 학과는 공주대학교의 국어교육과로 스물아홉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오 점 구 퍼센트의 취업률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이십 위에는 부경대학교의 정치외교학과가 이름을 올렸습니다. 부경대학교의 학과 가운데서는 유일한 학과이며 졸업자 열아홉 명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고, 부경대 정치외교학과와 함께 공동 이십 위는 군산대학교 역사철학부의 철학전공으로 열여덟 명의 졸업자 가운데 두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대학원 진학 등의 여러 요인으로 인해 졸업자 대비 취업자 비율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십구 위는 경북대학교의 국어교육과로 서른두 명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였으나 취업률은 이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육 위 순천대학교의 일본어 일본문화학 전공으로 스물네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였으나 취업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십육 위에는 모두 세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. 공주대학교의 한문교육과는 졸업자 스물세 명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취업률 역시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고, 공동 십육 위 마지막 학과는 사범대학이 아닌 경북대학교의 한문학과로 스물네 명의 졸업자 가운데 다섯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삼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이어서 공동 십사 위는 창원대학교의 특수교육과로 열여덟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에 성공하면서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고, 창원대학교와 함께 공동 십사 위를 차지한 또 다른 학과는 역시 경상남도에 위치한 경상국립대학교의 한문학과로 스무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십삼 위를 차지한 학과는 목포대학교의 행정학과였습니다. 졸업자 서른 명 가운데 일곱 명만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목포대학교의 취업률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. 행정학과입니다. 십이 위는 부산대학교의 역사교육과였습니다. 스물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이 점 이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여 전국 국립대학 문과 취업률 순위 낮은 순위로 십이 위였습니다. 십일 위는 충북대학교의 사회교육과로 열네 명의 졸업자 가운데 두 명만 취업하면서 이십일 점 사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으며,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 순위 십 위는 강원대학교의 국어교육과였습니다. 서른일곱 명의 졸업자 가운데 일곱 명이 취업하면서 이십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 순위 취업률과 졸업자 대비 취업자 비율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구 위는 경상국립대학교의 국어교육과로 스물일곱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십구 점 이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어 이십 퍼센트의 벽마저 깨졌으며 팔 위는 전북대학교의 교육학과로 열여섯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십팔 점 팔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상위권 학과들은 모두 사범대학들이 차지했습니다. 공동 오 위는 충북대학교의 역사교육과로 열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두 명이 취업하면서 십팔 점 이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고, 역시 공동 오 위를 차지한 또 다른 학과는 부산대학교의 유아교육과로 스물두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 십팔 점 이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. 공동 오 위 세 번째 학과이자 마지막 학과는 공주대학교의 윤리교육과로 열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두 명이 취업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 십팔 점 이 퍼센트를 나타냈으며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 순위 사 위는 경상국립대학교의 영어교육과로 스물세 명의 졸업자 가운데 네 명이 취업하면서 십칠 점 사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습니다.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 순위 삼 위를 차지한 학과는 전남대학교 사범대학의 영어교육과로 스물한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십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고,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 순위 공동 일 위에는 두 개의 학과가 있었습니다. 옛 안동대학교인 경북대학교의 윤리교육과 스물세 명의 졸업자 가운데 세 명이 취업하면서 십사 점 삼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였고, 경북대 윤리교육과와 함께 공동 일 위를 차지한 취업률 낮은 국립대학 문과학과는 경상국립대학교의 역사교육과로 이천이십사 년 취업률 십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비수도권 사 년제 국립대학의 열 명 이상의 졸업자가 있는 인문사회계열 학과 가운데 취업률이 낮은 마흔 개 학과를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.